안녕하세요. 묵쌤입니다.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면서 늦가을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계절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나라 선조들의 미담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조선시대 초기에 태종과 세종시대에 걸쳐 활약한 문신 윤회라는 인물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오늘의 이야기 제목은 인욕이대입니다. 참을 인, 욕될 욕, 말이 을리, 기다릴 때, 즉 인욕이대라는 말은 치욕을 참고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과연 윤회는 무엇을 참고 무엇을 기다렸을까요? 이 이야기는 윤회가 어릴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윤회가 소년 시절에 고향에 갈 일이 있어서 길을 가다가 날이 저물어 여관에 투숙하려고 하니 주인이 받아주지를 않자 마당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집주인의 아이가 큰 진주를 가지고 나오다가 마당 가운데 떨어뜨렸습니다. 마침 곁에 있던 흰 거위가 곧바로 진주를 삼켜버렸습니다. 이윽고 집주인이 진주를 찾다가 찾지를 못하자 소년 윤회를 도둑으로 의심하여 윤회를 결박하고 아침이 되면 관청에 넘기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윤회는 일체 변명을 하지 않고 다만 이르기를 저 거위를 내 옆에 묶어두시오 하였습니다. 다음날 아침 거위가 똥을 싸자 진주가 함께 나왔습니다. 이를 발견한 주인이 부끄러워 사과하며 말했습니다. 어제는 어째서 말을 하지 않았느냐? 윤회가 대답하기를 어제 내가 말했다면 주인께서는 반드시 거위의 배를 갈라 진주를 찾아냈을 것입니다. 그래서 치욕을 참고 아침을 기다린 것입니다. 이 소년은 후에 관직이 병조판서, 예문관 대제학에 이르렀고 태종과 세종시대에 임금을 잘 보조하였으며 많은 글과 저서를 남긴 훌륭한 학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